축하해.
짜짜짜짠.
애호박이에요, 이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엄마.
덥지는 않지? 덥지는 않아? 뭐 하고 계세요? 아빠 다리 털 뽑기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빠 털 뽑기 하는 중이세요? 응?
아빠랑 재밌게 놀다 와. 안녕. 엄마 좀 쉬고 있을게.
엄마 센터 다녀오자.
<laughs> 너무 귀여워. 안녕. <laughs> 간다.
이거 연습을 해야지 밥 먹지. 아웃백 가서.
주말부터 밥 먹어야 되지? 토요일부터? 엄마가 토요일부터 줄 건데. 토요일부터 미음 줄 거야. 아, 해보세요.
이게 뭐야? 안 뜨거워? 이게 뭐야?
아, 안 벌리네? 아, 해봐. 얘가 엄청 아 하고 잘 받아 먹을 줄 알았는데. 냠.
<laughs> 아빠가 주니까 엄청 잘 먹네. 아빠가 방법들을 알아냈어요.
잘하네.
그와 잘하네, 윤채. 한번 해볼까?
맛있어?
아이고, 잘하네. 나봐, 나봐, 나봐. 이 봐봐. 이 놔두지? 지가 이렇게 잡아서 먹는다.
우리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요.
삼촌이 컵 사줬는데 부셔뜨렸어, 그거?
바로 부셔버렸어요. 썼지 말아요.
어구.
썼지 말아요.
<laughs> 원래 부시기 하면서 노는 거야, 애기들은.
뿅! 비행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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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슈퍼맨 자세! 슈퍼맨 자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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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요, 좋아요. 기분 좋아요. 일어나고 싶은가 봐.
하나도 안 흘리고 다 먹었지.
응. 이제 아. 응. 누나 가니까 잘 안 먹는데?
자, 이리 와봐.
아니야, 아니야.
봐봐. 먹어봐.
이건 냅둬.
아, 해봐. 물고기, 물고기 많지.
물고기.
던져버렸어? 어디로 던져버렸어? 응? 어디 갔어?
우리 은채가 저 뒤로 떨어졌어요. 우리 은채가 지금 잘 던지네 이제.
어디 갔지? 윤채 이제 중력의 법칙을 알았어? 응? 던지면은 밑으로 떨어진다는 걸 알았어? 발동동. 발동동이, 발동동이. 마레총총, 마레총총, 마레총총.
끼끼끼.
<laughs> 머리 뻗친 것 봐. 귀여워. 윤채 오늘은 소고기를 먹어볼 겁니다. 아, 해보세요. 아, 응? 어때? 소고기. 응, 아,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맛있다. 이거 마지막 거예요. 마지막. 아, 그거 맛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요, 우리 애기.
자야지. <laughs> 안 잘 거야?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엄마가 선물 2개 사놨는데, 엄마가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2개 사주셨는데 <laughs> 아직 크리스마스 모르지 우리 윤채채는? 얼른 씻고 나가자. 우리 오늘 아웃백 갈 거야. <laughs> 첫 번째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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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엄마한테 오려고.
출발합니다. 뿅. 윤채 슝 슝 슝.
양탄자가 아니라 <laughs> 바구니를 탄.
요금 주세요. 요금 주세요. 요금 주세요. 5억입니다. 많이 먹고 푹 쉬고 오늘 목욕도 하고. 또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봐봐. 아이 새콤해. 아 달달해. 달콤해. 우와, 소고기를 맛있게 먹네. 맛있어요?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윤채의 첫 번째 크리스마스 축하해.
짠짠짠짠.
호 해보자. 하나, 둘.
윤채, 후 이렇게 하면 돼.
하나 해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도 우리 매년 이렇게 윤채 뭐 할 수 있게 이렇게 작은 거 해보자. 큰 거는 못해도. 응? 맞지? 매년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고 케이크 사서 초 불고 이렇게 해보자. 그리고 윤채 원하는 생일 선물 하나씩 주고. 응?
야! 자, 이제 없다. 자, 먹어보자. 엄마, 아. 애호박이에요, 이거. 아. 맛있다. 고기 줄게, 고기. 오뜨밀죽. 아구, 맛있다. 아구, 맛있다. 애호박. 아구, 애호박 맛있죠. 고기, 고기 먹자, 고기. 고기. 철분 섭취해야 되지. 애호박. 아구, 맛있다. 자, 소고기. 다 먹었는데 어떡하지? 응? <laughs> 5분 만에 80g 다 먹었습니다. 응, 물 먹어. <laughs> 응, 잘했어.
이쪽으로 하면 떨어질 수가 있겠죠? 슈, 퓨, 퓨 할 때 항상 조심하세요. 슈. 고유의 맛을 느끼세요.
잘 먹는다.
잘
해야 돼요.
해주고 있는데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아, 해보세요. 아, 브로콜리.
아이 귀여워라. 꼭꼭 먹어.
네, 브로콜리. 아, 자, 브로콜리. 아, 암냠냠. 아,
제 아빠가 늦게 와가지고 그랬죠.
여보세요. <laughs> 다 먹었네요.
가지고 노는 거예요. 제가 다 놀면은 만두 빚어 먹는 거예요, 이거요.
그걸로 지저분해서 만두 빚어 먹을 수 있나요?
아기가 손맛이 들어가가지고요. 무공해 소금이에요.
무공해 소금이요?
네, 무공해 소금이요.
근데 저거 뭐야?
귀여워요.
밀가루야?
밀가루랑 전분가루.
전분이야?
<laughs> 막 묽게 안 하길 잘했다. 묽게 했으면 짭짭 다 먹을 뻔했잖아요. 너무 재밌어요. 여기 탁 발라버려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엄마한테 탁 발라버려요.
엄마 그거 지저분해질까봐 안 시켜주는데 이모가 재밌는 거 시켜주네요.
이게 무슨 느낌이에요?
찐득찐득.
진득진득한 느낌. 이게 뭐예요?
쭉쭉 늘어나고요.
뭐예요 이거요?
왜 그렇게 짜증?
느낌 별로예요?
느낌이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씻겨줄게, 씻겨줄게, 씻겨줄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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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가 보면 이모 혼날 수도 있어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는 타임.
영화 느낌만 내기 맞지? 영화관 가서 팝콘만 먹고 오기. 물 좀 줘봐, 물. 윤채 물 주게. 물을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 거지?
<laughs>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는데? 윤채야. 이거. 윤채. 윤채.
세상을 만들어봐요. 아주 아주 신나는 이유. 정말 정말 보세요.
자, 하늘에서 눈 내립니다. 친구들, 눈이 많이 내리네요.
윤채.
와!
와, 예쁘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물오물 한 손 가득 넣어가지고. 응, 윤채야.
오, 신기하다.
윤채야.
생각은 안 하네.
윤채.
윤채는 도구에 관심이 많아요.
아, 그래요?
도구. 지금 보면 저 동그란 거에 완전 꽂혔어요.
어, 얘는 계속 이것만.
네, 도구에.
아, 윤채야, 그만 먹어.
아, 윤채야, 너 제일 잘 먹어, 지금. 어?
오늘은 양배추 추가했어요. 양배추 새로 먹어봅시다. 잠깐만. 밥부터 암. 암냠. 자, 양배추. 양배추. 90은 금방 먹네. 90 줬는데 엄마가. 다 먹었다. 짠, 다 먹었다요. 없다요. 거기 나가면 안 돼요. 아기, 여기로 들어오세요. 아기, 안 돼. 이리 오세요. 동그라미, 잠깐 봤어? 동그라미? 그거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동그라미, 세모, 네모. <laughs> 이모 왔다. 이모 왔다. <laughs> 이모 왔다.
<laughs> 윤채 봐봐.
귀여운 애 왔네.
무섭다. 자, 따가야 윤채 귀엽지? 기다려. 난 봐봐.
그러니까 표정이 지금 엄청 진지해. <laughs> 웃었네. 이제 안 무서운가 보다.
제 떡이 너무 귀여워 지금. 제 떡이.
<laughs> 아, 맛있다. 어때? 맛이 어때? 어? 아, 맛있다. 귀여워. <laughs> 엄마 똥 닦아줄게.
띵동. 안녕하세요. 윤채 있어요? 들어갈게. 윤채 캬. 윤채 깍. 윤채야 문 열어줘. 들어갈게요. 윤채 깍. 다시.
시금치 한 단 했는데 큐브 8개 나왔어요. 이거 빵 먹을게요. 좀 앉아있어. 자, 이거 잘라줘요.
와, 어떻게 자를까? 이 뒤에 한번 잘라볼까? 초코가 들어있나?
응. 자, 이빨 좀 보여줘. 아이고, 잠깐만. 좀 보여줘. 아, 보이나?
이 하나가 남아있었잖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화장실 오는데 꼭 따라와야 되지? <laughs> 진짜 못 살겠다. 어구, 어구, 어구. 이놈, 너 뭐 하고 있어?
윤채야, 그거 왜 먹어? 응? 화들짝 놀라? 아이고, 카메라까지 먹으려고? 아구, 아구. 야, 너 갑자기 그렇게 잘 앉아있네. 190일부터. 응?
윤채, 아빠, 아? 아?
음.
맛있다. 아? 응. <laughs> 맛있다. 아? 아? 이거 주세요. 아? <laughs> 가짜가루 넣어줬어. 아빠가 맨날 니한테 써먹는 방법 네가 아빠한테 써먹었어?
웃겨. 아빠한테 줘봐, 아빠.
아빠, 아? 윤채? 아?
<laughs> 효녀, 효녀, 효녀.
맛있다.